안녕하세요. 아임코딩입니다. 이번에는 C샵에서 제공하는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비교 연산자. 좌변과 우변을 비교하는 연산자입니다. 먼저는 equal 기호 두 개. 이름은 같음 연산자. 반환 자료형은 bool입니다. 기호, 이름, 반환 자료형. 느낌표는 같지 않음 연산자. bool입니다. 부등호 보다 작음 연산자. 또 반환형은 bool. 보다 작거나 같은 연산자. Bool. 그다음에 보다 큰 연산자. Bool. 보다 크거나 같은 연산자. 이제 이 연산자들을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정수, int형 변수 두 개. A는 십, int b는 이십을 해보겠습니다. 네, 콘솔 A는 B랑 같은가? A는 B랑 같지 않은가? A가 B보다 작은가? A가 B보다 작거나 같은가? A가 B보다 큰가? A가 B보다 크거나 같은가? 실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행을 하면 A는 B랑 같지 않으니까 false, A랑 B가 같지 않으니까 true, 그 다음에 A가 B보다 작으니까 true, A가 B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true, A가 B보다 크지는 않으니까 false, A가 B보다 크거나 같지는 않으니까 false.
그 다음에 string 변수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 world, 이 같음 연산자나 같지 않음 연산자는 string에서도 가능합니다. 만 이렇게 크거나 크거나 같다, 작거나 작거나 같다는 string 형식에서는 지원하지 않습니다. 나중에 이제 연산자를 재정의하면 만들 수 있긴 한데 그거는 나중에 다뤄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문자열도 같은 같음 아니면 다름, 이게 비교가 가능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string 일이랑 string 이가 다르니까 다름 연산자는 false가 나옵니다. 그리고 string 일이랑 string 이가 같냐 이렇게 물어보면 false가 나옵니다. 여기서 좀 주의해서 볼 내용은 반환 자료형이 bool 자료형이라는 겁니다. true 아니면 false. 나중에 이제 조건문에 들어가면 어, 어떤 조건일 때, 어떤 조건이 참일 때, 어떤 조건이 거짓일 때 이렇게 조건을 나누어서 다른 코드를 실행할 때 조건문을 사용하는데 이 연산자를 주로 많이 사용합니다. 조건문에 대한 내용은 추후에 다뤄보겠습니다. 오늘은 비교 연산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